통돌이 세탁기 구매하시려고요. 요즘 소비자들 사이에서 드럼 세탁기보다 기본에 충실한 통돌이 세탁기가 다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간판 시리즈인 그랑떼의 통버블 세탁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시간 절약과 빠른 결정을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들고 왔는데요. 현재 무려 이십삼 퍼센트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가전제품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할인받아도 완전 득템인데 이십삼 퍼센트나 넘게 할인하다니 이거 정말 최고 역대급 할인 아닌가요? 무려 오천이백 개가 넘는 상품평에 별점도 다섯 개 만점으로 이미 많은 소비자들에게 인정받아 원래도 구매가 많은 모델인데 현재 이렇게 엄청난 할인 혜택이 들어가다 보니 재고가 쉴 새 없이 쭉쭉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이 제일 싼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이 엄청난 할인 혜택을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이 가장 최고의 타이밍이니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그랑떼 통버블 세탁기는 현재 즉시 할인을 이만 구천사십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사만 천팔백오십 원, 그리고 와우 할인 만 삼천구백이십 원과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 삼만 원까지 추가로 더 적용받아 삼십칠만 팔천이백삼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오십만 원에 가까운 삼성, 그것도 그랑떼 시리즈 세탁기를 단돈 삼십칠만 원의 초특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무려 십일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는 초특가 할인인 만큼 지금 재고가 있을 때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재고가 남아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통버블 세탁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찌든 때까지도 쉽게 제거할 수 있는 버블 세탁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버블 세탁 기술은 세제와 물을 미세한 거품으로 만들어 강력한 세탁력을 발휘하면서도 옷감 손상은 최소화해줍니다. 또한 십육 킬로그램의 대용량으로 큰 이불은 물론 대량의 빨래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해줍니다. 세탁할 때 한 번에 많은 양을 해결할 수 있으니 세탁 주기가 훨씬 여유로워지실 거예요. 무엇보다 이중 안심 필터로 되어 있어 세탁기 내부까지 깨끗하게 관리하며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소음 감소 설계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 무진동 인버터 모터가 적용되어 전혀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소음이 적어서 새벽에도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통돌이 세탁기는 디자인을 포기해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심플한 플랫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스며들며 블랙 강화 유리와 매끄럽게 연결된 패널로 와이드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 소프트 도어 덕분에 사용자 편의성도 높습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성능과 편리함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두 챙긴 팔방미인 삼성 세탁기를 역대급으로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